안녕하세요. 조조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좋은 밤 되시고요. 이번 시간에는 시바이누의 차트와 대응법, 매수매도 목표가, 호재와 전망 등에 대해서 다시 분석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들으시면서 좋은 정보 많이 얻어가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전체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시바이누의 차트를 보시면 엘리어트 1파 폭등 이후에 2파 조정을 너무나 강하게 했죠. 자, 기간 조정이 좀 길었습니다. 여기까지 하락 추세였고요. 그리고 나서 여기서부터 MACD가 상승 추세로 돌려놓으면서 상승 추세를 지금까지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현재 사음봉을 두드려 맞으면서 이쪽에 있는 매물대, 즉 이쪽이죠. 이쪽에 있는 매물대를 두들겨 맞으면서 사음봉을 준 다음 지금 양봉 하락 저지 상승 잉태형 캔들을 만들고 있습니다. 어쩌면 환상적인 눌림목 구간 찬스라고 볼 수 있고요. 제가 늘 강조드리기를 0.035 이하에서 0.032까지 아주 분할 매수 최적의 구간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지금 현재 0.034830입니다. 여기 살짝 밑이죠. 자, 여기서부터 조금씩 모아 나갈 수 있는 좋은 찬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겠고요. 조금 더 밑에 구간을 말씀드리면 피보나치 0.618 조정 0.0314 여기까지 떨어지면 이거는 뭐 완전히 풀매수 구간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단기 목표가로는 0.037을 제가 제시를 했었고요. 1차 목표가. 그리고 다시 여기까지 또 도전을 할 겁니다. 그리고 2번 지금 목표가, 단기 목표가는 0.044라고 했습니다. 여기까지는 일단은 가는 거는 확실한데 언제 지금 거래량을 다시 터트리면서 여기를 뚫으면서 전고점 도전을 한번 할 거냐. 전고점이 0.064670인데요. 여기를 뚫으면 이제 엘리어트 3파 폭등이 제대로 시작되는 거라고 봐야 되겠죠. 이쪽에서 듬성듬성 이렇게 올리면서 물리신 분들의 매물대를 살짝씩 제거해 나갔기 때문에 오히려 거래량만 터지면 쉽게 또 올릴 수 있는 부담이 없는 그런 매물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중의 유명 분석가들이 12개월에서 16개월 뒤 지금 현재 0.1까지 목표가를 잡고 있고 여기는 충분히 갈 수 있다라고 지금 다들 떠들고 있기 때문에 과연 그렇게 될 수 있을지는 지금 전고점 매물대인 0.064, 자, 여기를 뚫어버려야지 충분히 가능할 것 같고요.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은 한 3배를 정도 간다는 얘기인데 이것도 한번 귀추를 주목해 보시고요. 문제는 이 시황과 상당히 연관이 있기 때문에 밈코인과 그리고 비트코인 간의 상관관계가 굉장히 높습니다. 0.84 정도의 상관계수를 갖고 있기 때문에 흡사하게 움직인다는 거고 커플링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비트코인 시황 자체도 여러분들이 이 시바이누나 도지코인을 매매하시는 분들은 시황 자체도 눈여겨보셔야 된다. 그리고 비트코인 반감기 이후 언제 보통 폭등을 했냐면 2개월에서 6개월 뒤라고 항상 강조를 드리죠. 지금 1개월 좀 넘어서서 서서히 다가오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폭등을 하면 밈코인은 더욱더 탄력이 높기 때문에 탄력성이 있게 더욱더 폭등도가 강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월봉을 보셔도 지금 석 달 전에 엄청난 대량 거래량, 사상 최대의 거래량이 터지는 이 윗꼬리 달린 상승 삽바형 세력봉이 발생을 했기 때문에 지금 양음 양음 이런 식으로 구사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번 달에는 거래량이 전혀 발생이 안 되면서 쉬는 자리를 싹 만들고는 있는데, 이거는 이제 아직 이 6월이 아직 많이 남았기 때문에 변동성이 어떻게 나올지를 지켜봐야 되겠죠. 제가 말씀드린 것은 바로 양봉이 출현할 가능성이 높다. 양음 양양 이렇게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이쪽에 있는 0.044의 매물대를 제거하게 되면 또 위쪽으로는 또 쉽게 0.064까지 갈 수 있는 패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차트, 이 월봉상 차트는 굉장히 지금 견조한 그러한 흐름을 보이고 있고 충분히 상승이 가능한 양봉이 한번 제대로 뜰만한 거래량 터지면서 충분히 그런 자리를 만들어 나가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시면서 혼자서는 도저히 수익을 못 내겠다, 정밀한 무료 코칭이 필요하시다 이러신 분들을 1번이라고 하겠고요. 설명드린 시바이누 코인과 보유 종목 전체에 대해서 궁금한 질문사항과 매수매도 목표가, 특히 대응 전략에 대해서, 특히 물리신 종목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을 2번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시장 상황에 맞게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급등할 단타 단기 종목 매일매일 추천받으면서 8에서 20% 수익을 계속적으로 성공하고 누적시키고 있는데요. 이렇게 누적 수익을 매일 쌓아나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3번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한 달에 한 개 정도 드리는 특급 정보를 이용하는 조조의 전략 무료 추천 코인으로 손실 복구를 하고 싶고 절실하신 분들이 계신다. 자, 그러면 4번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말씀드린 사항에 한 개라도 해당되시는 분들께서는 모든 게 무료로 진행되는 조조코인의 실시간 쌍방향 정밀 코칭 시스템에 적극 참여하셔서 저를 100% 활용하시고 다양한 무료 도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참여 방법 너무나 간단합니다. 상단에 있는 5133-4788로 조조라고 두 글자만 간단히 적어서 밤이고 새벽이고 상관없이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되니까요. 여러분들은 참여 의사를 정확히 밝히시는 거고, 저는 여러분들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데 이제 여러분들을 도와드릴 의사소통 경로가 생기게 되는 거죠. 서로 윈윈을 해나갔으면 좋겠고요. 앞으로 여러분들을 밀착 동행해서 실질적인 도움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좋은 정보 전달은 물론이고 실질적인 도움을 통해서 여러분들 수익을 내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계속 무료로 진행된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고요. 아무 부담 가지시지 마시고 들어오셔서 검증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적극 참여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 전체 알림 설정, 그리고 조조 문자 전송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자, 오늘은 단기 추천주로 제가 하나 언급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인명 이름은 세이코인이고요. 지금 현재 712.20을 왔다 갔다 거리고 있으면서 삼중바닥을 이 닦은 자리죠. 자, 그렇기 때문에 원래 삼중바닥은 단기로 이 바로 dead cat bounce 할 수밖에 없고 바닥을 잘 다졌기 때문에 상승을 충분히 할 수 있는 자리라고 판단이 듭니다. 단기 목표가로 한번 737 정도를 제가 제시를 해보겠고, 혹여라도 737을 통과를 하게 되면 900선 정도까지도 도전이 가능하지만 지금은 시황이 녹록지 않고 별로 좋지 않기 때문에 737 정도를 여러분들한테 제시를 하도록 하겠고, 매수 구간은 711.8 지금부터 시작해서 710에서 그리고 676 정도까지를 분할 매수 구간으로 제시를 해드릴 테니까 요거 잘 해보시고요. 잘 매집을 해서 잘 기다렸다가 여러분들 차익 실현 잘 하시기 바랍니다. 계속적으로 앞으로 제가 단기 추천주도 생각이 나고 또 좋은 게 보이면 여러분들한테 계속 언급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